그래서 강남역에 있는, 그 강남역이 사실 땅이 거의 없잖아.
그러게요.
어, 없는 상태에서 주상복합이 어, 새로 이제 분양 물건이 나와서 어, 같이 한번 하는 걸로, 어, 일을, 일을 같이 하는 걸로 이제 된 거라서, 과연 우리가 볼 때, 그동안 배운 걸 볼 때 어떤지, 어떤지 같이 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보시면 여기가 삼성 사호 빌딩들이 있는데, 그리고 출구는 여기 사 번 출구야.
예.
어, 그러면 요거는 이제 이 호선 라인이고 지하에서 환승이 되는데 사 번 출구고, 바로 사 번 출구에서 쭉 가서 여기 우성 아파트 사거리라고 혹시 들어본 적 있어?
네.
어, 뭐 오만한 사람들은 여기 좀 알더라고. 강남역 쪽에 우성 아파트 사거리를. 바로 요 자리야, 요 자리. 자, 그러면 볼까요? road view를 먼저. 그럼 입지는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도보를 걸었을 때 한번 재볼까? 사 번 출구 나와서
맞아.
여기잖아? 그러면 일단은 이백칠십사 미터 코너까지 사 분 거리면 역세권이지. 이렇게 봐, 봐줘야 되겠지? 그리고 대로변이고, 그리고 위로 가면 이제 저 쭉 올라가면은 양재역이 나올 거 아니야, 여기가. 그지? 음, 그래서 강남역 쪽에 가까운 우성 아파트 사거리에 있는 그런 물건입니다. 자, 봅시다. 그전은 그전 거를 한번 보자고. 그전 거를 road view를 잠깐 보면 바로 이렇게 돌리면 이거야, 이거. 요거. 이거를 철거한 거야.
아, 그랬구나.
어, 이거를 철거를 해서 이 안쪽으로 이렇게 어, 니은자 형태로 주상복합이 들어가는 거야.
와우.
자, 이제 어딘지 이해는 됐죠?
예.
예, 이해됐습니다. 그러면 자료를 한번 보자고. 그쪽에서 온 자료. 자, 요렇게 된다는 거야, 요렇게.
지상 이십구 층.
어, 그래서 아까는 한 십 층짜리 됐겠지. 어, 그리고 내가 판단한 여러 가지 이유 중에 있는데 당연히 입지는 뻔하고, 그 다음에 사이트가 다 나와 있고, 하나씩 그림을 한번 하나씩 보자고. 그래서 지금 여기에 얘네들 있잖아. 그러니까 이제 그 우리가 뭐 여섯 평짜리, 일곱 평짜리 요런 오피스텔도 그 강남역이나 뭐 이런 선릉역이나 역삼역이 많이 있을 거 아니야.
예.
그게 아니야. 완전 하이 클래스로.
아,
그러니까 모든 시설 자체를 그러니까 그냥 진짜 돈 있는 사람만, 그리고 모든 그 오피스텔임에도 불구하고 완벽한 서비스가 되는 거 있지.
레지던스 비슷한 건가?
어, 그렇지. 그러니까 거기에 그 어떤 그 뭐라 그래, 복리후생 시설? 좀 내가 표현 좀 이상한데, 어, 어, 다 있는 거야.
네. 다 갖췄어요. 호텔. 음.
그러니까 뭐 그냥 일반적인 오피스텔로 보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실질적으로 정말 강남 쪽이나 이런 데서 뭐 돈 좀 있고 강남에 뭐 하나 갖고 싶어하는 사람들 있잖아.
진짜.
타겟 대상이 그쪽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오피스텔이 강남에 사실 공실이 없어. 수익률은 지금 얘기하는 게 아니야.
네네.
음, 상가도 지금 저 라인 쪽으로 공실이 없어. 물론 이제 그 안쪽 안쪽하고 뭐 코로나 일 년 겪고 해서 안쪽으로 한두 개 어쩌다 있긴 있는데 그건 중요하지 않고 이건 코너 자리이기 때문에 최고의 프랜차이즈가 들어올 수 있는 걸 예상이 되는 거야. 단 본사가 직영을 하면서 적자가 나도 들어오는 거 있잖아.
아, 네네.
홍보 효과로.
그렇죠.
그런 관점으로 접근이 된 거야. 그러니까 사실 일반인들한테 분양은 하겠지만 오피스텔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상가를 하겠지만 사실 상가도 내가 볼 때는 아무 문제가 안 돼. 이건 공실이 생길 수가 없어. 어우 그렇게 비싼데, 아 그건 나의 기준이야 진짜. 나의 기준으로 판단하면 안 돼 이거는. <laughs> 그래서 봅시다. 뭐 오피스텔 반사효과. 다만 이제 여기에서 아마 이거를 하게 되면 그 다주택자 문제 있지. 그 세금 부분은 이거를 파는 사람 입장에서는 명확하게 정리가 돼 있어야 돼. 그 질문을 가장 많이 받을 것 같아. 오피스텔은 이미 강남에 있는 분들이 아파트 한두 개씩은 다 있을 거 아니야. 그래, 좋은 오피스텔인 건 이해가 되는데 그랬을 때 세금이 보유세가 어떻게 되고 취득세가 어떻게 되고 이런 부분은 아마 정리를 당연히 제대로 해야 될 것 같고. 다음 뭐 지금 여기서 고가잖아, 고가. 그리고 땅이 더 이상 없으니까 뭐 이제 요, 이런 것들만 갖고 얘기를 하는 거거든. 좀 비교 대상이 일반 오피스텔이 아니고 지금 어떤 오피스텔인지 이해돼?
네.
그래, 한 이십 평 정도.
음. 와우, 크죠.
어, 근데 일단 기본적으로 평당 일억이라고 생각하면 돼.
그러니까.
오피스텔이.
예.
오피스텔이 이십 평 정도에서 저 정도 입지에, 그리고 최고의 시설로 해서 정말 이런 걸 갖고 싶어하는 사람들은 분명히 있거든, 수요자가.
어우.
어. 그리고 또 약간의 과시욕이 있는 분들이잖아. 어, 원 에디션 강남 잘 안 보이지만 이런 데 보면 기본적으로 여기는 금액대들이 과거에 분양가가 평당 구천오백, 뭐 일억 팔천오백 그랬었어. 근데 이제 그러한 고급 오피스텔 들어갈 땅은 강남에선 점점 더 없어지는 거고. 어떤 건지 이해됩니까?
네.
어, 분명히 수요자는 똘, 진짜, 진짜 아파트도 우리가 똘똘한 거 한 채 이런 거 있잖아. 어, 수요자는 분명히 있는데 어떤 마케팅을 통해서 이거를 우리가 접근하느냐, 이것만 남아있는 것 같아. 그래서 쭉 이게, 이거 이제 고가 고급 오피스텔만 비교 분석을 얘네들이 해놓은 거고. 그래서 이제 이게 참 이러한 그 어떤 경쟁률이 과거에 있었고, 어, 기본 홍보 자료고, 이제 원래는 뭐 가격하고 그다음 평면도 이런 게 따로 있거든. 어.
어, 그러네. 아주 작은 평수는 아니네요.
여기 뭐 전용이 이게 십칠 평, 십구 평, 이십 평, 십칠 평 이러니까 전용률은 한 사십팔 퍼센트 정도 되네.
네.
그다음에 이제 요 십칠 평짜리가 십칠 점, 십칠억 정도 한다는 얘기지.
십칠억.
예.
이십 평짜리 이십억 정도 한다는 얘기고. 근데 이게 현재 그 강남 거, 거기 안에서 그 가격대야.
예, 예.
어, 이런 아주 고가 오피스텔들 가격대가 어, 뭐 이, 삼 년 전에 했던 것들은 팔천오백, 구천에 분양을 했고, 그 다음에 현재는 일억짜리 높은 것들도 두세 개 있더라고.
예.
어. 그 상가를 이 층을 뽑는데 다 테라스를 줘버렸어.
네. 어.
이게 이제 그게 우리 일반적으로 주상복합이면 일 층 상가들 우리 뭔지 알잖아, 그치? 일 층 대로변에 접해 있고 이 층 그냥 직사각형 반듯하게 올라가는데, 나름대로 이제 제, 최고의 브랜드를 땡기고 싶은 거야. 그러니까 그 만약에 이제 강남대로가 금방 이렇게 코너 자리 이렇게 있으면 이제 얘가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안착이 돼. 그러면 이 층에서 이렇게 전체가 이만큼의 테라스야. 그러면 여기에 커피숍이 들어오면 그냥 그냥 그래서 이거를 건물 자체도 이제 어차피 이쁘게 질 거 아니야.
그 앞에까지 다.
이 정도 금액대니까. 그렇게 해서 유명 트렌 저 프랜차 프랜차이즈를 땡겨놓고 그러면 약간 트레이드마크처럼.
음.
음, 그래서 아, 머리를 잘 썼다. 이제 상가 쪽에서도 이거는 뭐 금액하고 뭐 수익률, 음, 그건 중요하지. 일단 공실은 무조건 왜 여기 인근에 공실이 없어. 정말로 공실이 없어. 음, 그래서 우리가 어디 답사 가면 막 공실들이 막 많이 있는 거 봤잖아. 여기는 그런 데가 아니기 때문에 수익률 삼 퍼센트대. 그리고 강남에 내가 하나 갖고 있는다. 어, 공실 염려 그런 신경 안 쓴다. 어, 고급 업종이 들어온다. 이런 관점을 갖고 있는 사람들에 대한 그러한 물건이라고. 아, 뭐 되게 되게 멋지게 갖고 뭐, 뭐 발레 파킹은 기본이고 뭐 그런 거 있잖아. 어, 뭐 그 자기들 그 사람들을 위한 뭐 진짜 고급스러운 헬스는 다 당연한 거고, 고급 바 자기들만 위한 바 있지. 뭐 하여튼 별게 다 있더라고. 그 나중에 지고 나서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나와 있는 건 그래.